생명은 잃어버리면 끝나는 것이 아니라 포기하면 끝난다. 사람들은 단지 행복뿐만 아니라 성취를 추구합니다. 좋은 아이디어는 명상적인 마음을 자아내며 훌륭한 행동은 마음을 사로잡습니다. 문제에서 벗어나려면 긴장을 푸는 것을 잊지 말아야 합니다. 종종 우리가 포기하는 것은 우리 자신 때문입니다. 권력이 없다는 것은 무력함을 의미하는 것이 아닙니다. 단지 특정 상황에서 그것을 할 수 없다는 것입니다. 우리의 행동이 사소하게 보일 수 있지만 중요한 것입니다. 위험한 길이 우리가 진정으로 원하는 길일 때가 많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깊은 이유로 살아야 합니다. 비판이 당신의 삶을 정의하지 않도록 허용하지 마십시오. 때로는 단순히 살아있는 것 자체가 용기 있는 일입니다. 누군가를 비난하고 싶을 때 모든 사람이 동등한 기회를 가지지 않는다는 것을 기억하세요. 인생은 파도와 폭풍이 불가피한 배항해와 같습니다. 그러나 그것에만 집중해서는 안 됩니다. 그렇지 않으면 우리는 여행의 즐거움을 잃을 수 있습니다. 조롱은 우리를 더 강하게 만들 수 있습니다. 울더라도 포기하지 말고 최선을 다하세요. 달이 태양의 빛을 받아 빛나듯이 우리도 스스로 빛을 발하는 사람이 되고 싶습니다. 누군가가 한 번도 비웃지 않았다면 혁신적인 아이디어가 있다고 말할 수 없습니다. 인생에서 필요한 것은 무지와 자신감의 조화입니다. 가장 큰 두려움은 그 자체로 두려움입니다. 계획대로 되는 일은 없을 것이라고 생각하는 사람들이 옳습니다. 모든 것의 최종 목표는 죽음이지만 내일이 어떻게 될지 안다면 그때까지 살아간 기쁨을 잃게 될 것입니다. 우리의 목표는 성공에 의존하는 것이 아니라 실패에 의존하는 것입니다. 미성숙은 성장을 가져오지만 성숙은 침체를 가져올 수 있습니다. 여행이 천천히 느껴질지라도 계속해서 나아가야 합니다. 더 안전한 방법은 앞으로 나아가는 것입니다. 다른 사람의 생명에 지나치게 걱정하지 마세요. 때로는 이러한 경로가 영원히 끝날 수도 있습니다. 당신의 꿈을 비웃는 사람들을 멀리하세요. 사람이 젊을수록 더 불안정해질 수 있습니다. 우리를 진심으로 믿는 사람들은 우리의 능력을 믿게 만듭니다.
되돌릴 수 없는 것은 되돌릴 수 없는 죽음이지만 삶의 연속이기도 합니다. 우리는 무지 때문에 길을 잃지 않고 우리가 안다고 생각하는 것 때문에 길을 잃습니다. 우리는 많은 좌절에 직면할 수 있지만 인내가 우리를 길에서 지켜줍니다. 인생이 당신을 실망시키지 않도록 허용하지 마세요. 우리는 역경을 이겨낼 힘을 가지고 있습니다. 어려움 속에서도 행복을 찾으려면 일상에 감사해야 합니다. 갈림길에서는 적은 사람들이 걷는 길을 선택하세요. 우리는 어려움에 직면할 때 종종 자신을 믿지 못합니다. 가장 효과적인 탈출구는 가장 어렵습니다. 진정한 웃음은 어떤 약보다도 강합니다. 진정으로 믿는다면 그 믿음은 현실이 될 수 있습니다. 공식 교육은 우리를 살아있게 만들지만 자율학습은 우리에게 행복을 가져다 줍니다. 죽음은 피할 수 없는 것처럼 삶도 마찬가지입니다. 모든 것이 무너지는 것처럼 보일지라도 더 나은 결과가 나올 수 있습니다. 패배가 당신의 의지를 망쳐서는 안 됩니다. 꿈을 쫓는 용기가 있으면 꿈은 이루어질 수 있습니다. 열심히 노력하면 후회할 수도 있지만 불행이 계속되도록 놔두지 마세요. 인간은 결코 막다른 골목에 직면하지 않습니다. 이 환상은 마음이 만들어낸 것입니다. 우리는 한 번만 죽을 수 있고 행복조차도 두려움을 일으킬 수 있습니다. 중요한 것은 성공이든 실패든 계속해서 나아갈 용기를 가지는 것입니다. 인생은 훌륭한 경험이며 우리가 앞으로 나아갈 때마다 성취에 한 걸음 더 가까워집니다. 어려운 하루를 보낸 후 휴식은 가장 순수한 즐거움 중 하나입니다. 만약 오늘이 인생의 마지막 날이라면 무엇을 하고 싶으세요? 하이킹처럼 멀리 느껴질 수도 있지만 마음의 소리를 듣는 것이 중요합니다. 미루는 것은 결국 우유부단한 사람들을 위한 것입니다. 알고 있지만 행동하지 않는 것은 모르는 것과 다름이 없습니다. 우리의 이야기는 지금 여기서부터 시작됩니다. 진정한 만족은 결과가 아니라 과정에 있습니다. 역경은 당신의 태도에 따라 놀라운 변화를 가져올 수 있습니다. 우리는 살아있는 한 항상 배울 수 있는 것이 있습니다. 인생은 산을 오르는 것과 같아서 행복은 오르는 길과 내려가는 길에 있습니다. 끝은 피할 수 없지만 여정이 중요합니다. 완벽한 사람이 되기 위해서는 단지 선행을 실천하면 됩니다. 중요한 것은 얼마나 많이 넘어졌는지가 아니라 얼마나 자주 다시 일어섰느냐입니다. 완벽한 풍경을 찾기보다는 자연 그 자체가 주는 아름다움을 알아차려야 합니다. 에 익숙해지면 자신에게 돌아가는 법을 배울 수 있습니다.
분노의 순간에는 아무것도 하지 마세요. 마치 폭풍우가 치는 바다에서 노를 저어가는 것과 같습니다. 무엇을 해야 할지 결정하기는 쉽지만 무엇을 하지 말아야 할지 결정하는 것은 어려운 일입니다. 인생은 자신과 마주하는 것이며 이것이 최고의 승리입니다. 행복은 멀리 있지 않으며 종종 작은 순간들 속에 숨겨져 있습니다. 오늘 하루를 살아가면서 주변 사람들에게 친절을 베풀고 감사하는 마음을 가지며 자신에게 솔직해지세요. 모든 것은 지나가게 마련입니다. 그러므로 지금 이 순간을 소중히 여기며 살아가세요. 인생은 짧고 소중하며 당신이 만들어가는 여정입니다. 진정한 성공은 외적인 것이 아니라 내적인 것입니다. 자신과의 싸움에서 승리하는 것이야말로 가장 큰 성취입니다. 내일의 도전 속에서 자신을 믿고 꿈을 향해 나아가세요. 실패는 단지 배움의 과정일 뿐이며 그 안에서 성장하는 것이 진정한 목적입니다. 인생은 종종 예측할 수 없는 방향으로 흐르지만 우리가 할 수 있는 것은 그 흐름 속에서 최선을 다하는 것입니다. 마음의 소리를 듣고 자신의 길을 찾아 나아가세요. 그 길은 때로 험난하고 외로울지라도 끝에는 반드시 빛이 있을 것입니다. 당신의 꿈을 향해 한 걸음씩 나아가며 그 과정에서 얻는 모든 것을 소중히 여기세요. 인생의 진정한 가치는 그 여정 속에 있습니다. 이 영상에서 우리는 친절한 행동과 회복력을 통해 인간 완벽성의 본질을 탐구합니다. 사람의 진정한 척도는 넘어진 횟수가 아니라 몇 번 일어섰는지에 있습니다. 완벽한 풍경을 찾기보다는 자연의 본질적인 아름다움을 인식하고 감상해야 합니다. 다재다능한 사람이 되기 위한 여정은 불완전함을 받아들이고 주변의 단순하고 자연스러운 사물에서 아름다움을 찾는 것입니다. 작은 행동과 관점의 변화가 당신의 삶을 어떻게 변화시킬 수 있는지 보고 알아보세요. 샵사인 회복력 샵사인 친절 샵사인 자연미 샵사인 극복 샵사인 자기개선.